이게 예전에 한번 만들었었는데, 아, 이거 다시 한번 만들고 싶어. 아카데미과학 교재사 창업주 이제 돌아가셨지. 아, 이게 포니 영혼형 택시랑 같이 이렇게 디오라마 하면 멋있겠다. 삼선교 아카데미. 삼선교 그 성북구 삼선동 삼선교 아카데미인데, 현재 그 예전에 삼선교 아카데미 자리가 지금은 PAT 독립문 뭐 옷가게로 돼 있지. 이거 다시 한번 만들고 싶은데 이거.